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관련 나스닥100 편입 기업 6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루시드 관련해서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 글로벌 리서치 관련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으며, 일단 루시드가 이제 나스닥100 편입에 포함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이제 에어비앤비와 포티넷, 팔로알토, 그다음 지스케일스, 데이타독 이렇게 기업들이 편입되었는데 이 사이버 시큐리티 관련 기업들이 나스닥 100에 많이 편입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reopening주에서는 제가 현재 이 델타항공, 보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에어비앤비 숙박 관련도 이제 홀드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에어비앤비도 이번에 편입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와 관련된 이제 나스닥100 편입 기업 12월 20일부로 이제 유효하다. 12월 20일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편입이 돼서 지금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스닥100 편입 기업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주의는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주올 멤버십 관련해서 열성팬 그리고 술 한잔, 특급팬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으며, 열성팬은 미주올의 매수 매도 종목 실시간 업로드 그리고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이제 소식들을 전해드리고 있으니 제 채널의 오른쪽 위에 가입 버튼 하기 누르셔서 가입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주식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현재 술 한잔이나 특급팬도 관심 있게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재 루시드 관련 먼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글로벌 리서치에서 지금 이제 소식을 전했는데 12월 10일에 나온 자료입니다. 지금 목표가를 이제 루시드에 관련해서 buy 의견으로 지금 rating을 지금 유지를 하고요. 지금 목표가를 60불까지 제시를 하고 있다. 현재 가격 대비 굉장히 높은 상승 가격 64%의 upside를 제시를 했다라는 점에서 어제 일단 루시드가 반등 흐름이 나왔으며, 하지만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리서치가 어찌되었건 1.75 billion에 달하는 이 캐피탈, 그러니까 전환사채를 이제 루시드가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글로벌 리서치에서는 루시드에 대해서 목표가를 $60 그리고 buy 의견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나스닥100 관련해서 이제 보시면 이 루시드가 이제 포함이 되었고, 에어비앤비와 포티넷 그리고 팔로알토, 그다음 지스케일 그리고 데이타독 이런 기업들, 사이버 시큐리티 관련 기업들이 많이 포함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관련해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어비앤비입니다. 에어비앤비는 제가 reopening주 섹터에서 나쁘지 않다, 괜찮다라고 얘기를 드리면서 이 델타항공, 보잉 그리고 에어비앤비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에어비앤비의 평균 애널리스트 목표가는 198불에 위치하고 있으며 9.78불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사이버 시큐리티 관련 기업들에 대한 것을 보면 이 데이타독 그리고 이 포티넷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포티넷에 대해서는 이제 데이타독과 포티넷에 대해서는 이 증권사 레포트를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포티넷 같은 경우는 애널리스트 평균 목표가를 보면 370.85불, 11.49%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highest price target 가장 높은 목표가가 435불에 있다라고 보는데, 현재 ticker명을 FTNT로 이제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상으로 보았을 때 지금 대부분의 사이버 시큐리티 보안 관련 업체들이 이 52주 신고가를 얼마 남겨두지 않고 있다. 지금 현재 이제 포티넷도 보면은 52주 신고가가 355불에 있기 때문에 52주 신고가 돌파 매매법으로 유효한 종목들이 많다라는 점에서 이렇게 차트를 보여드리고요. 현재 포티넷의 이제 상승 여력은 충분히 11% 이상도 가능하고 400불 이상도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3분기 실적 발표하면서 나온 내용인데 탄탄한 보안 기업이다라는 얘기이고요. 실적을 보면 이제 매출은 전년 대비해서 33% 이상 계속적으로 증가되고 있고, 이 사이버 시큐리티 관련 내용은 바이든 행정부에서도 계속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 4차 산업혁명 시대로 넘어감으로 인해서 더 점점 중요성이 부각이 되고 시장 가치도 굉장히 커져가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한번 BUG라는 ETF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렸던 적이 있고요. 이제 영상 마지막 부에 이제 BUG ETF와 그 다음에 별도의 다른 ETF 관련 하나 또 추가로 소개시켜 드릴 예정인데, 일단 포티넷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매출이 꾸준히 늘고 있다. Non-GAAP EPS 기준으로 0.99달러 예상을 상회를 하고, 지금 billing 보면 42% 전년 대비해서 billing을 보면 42% 지금 상승 여력이 나왔으며 사상 첫 분기 10억 달러를 돌파를 했으며 제품 매출 증가율 51% 연 대비해서 2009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공공기관 수요가 강력하다라고 보시면 되며 SD-WAN, WAN 호조도 지속되고 있다. 그리고 100만 달러 이상 거래액이 70% 증가한 83개를 기록하고 있다. 대규모 계약에 관련된 사업들이 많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런 것은 이제 현재 지금 포티넷도 마찬가지로 구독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고 관련 산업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시장 자체가 확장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매출은 계속적으로 늘어난다. 제가 사이버 시큐리티 보안 관련 얘기를 하면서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와 뭐 포티넷, 팔로알토 얘기를 하면서 팔란티어도 마찬가지로 얘기했는데, 팔란티어도 앞으로 이런 사이버 보안 관련해서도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포티넷 외에도 이제 보시면 데이타독이라고 해서 별도의 또 다른 기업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사이버 시큐리티 관련 기업이고요. 놀라운 성장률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데이타독도 지금 마찬가지로 이제 나스닥 100에 편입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제 애널리스트 평균 목표가를 보면 21.65% upside가 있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ticker명은 DDOG이고요. DDOG로 이제 검색을 해봤을 때 마찬가지로 이런 보안 관련 업체들이 모두 다 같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52주 신고가 돌파를 얼마 남겨두지 않고 있다. 현재 174.56불, 이전 고점이 199.68불이기 때문에 52주 신고가 돌파 매매법이 유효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대략적으로 이제 보시면 뭐 2021년 5월 저점 69불 때부터 199불까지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었고, 마찬가지로 52주 신고가 돌파 이후 10% 정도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총 16명의 애널리스트 중에 12명이 buy 의견을 제시를 했고 4명이 홀드 의견을 지금 제시를 했다라는 데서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로알토도 마찬가지입니다. 팔로알토도 지금 현재 대략적으로 14%에 가까운 상승 여력이 있다. 애널리스트 목표가가 평균 6.605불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PANW를 검색을 해보면 지금 현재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PANW로 검색을 했을 때 팔로알토의 이제 지금 현재 531.85불, 마찬가지 지금 보안 관련 업체들이 대부분 52주 신고가를 지금 얼마 남겨두지 않고 있다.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는 섹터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전에 한번 큰 폭의 이렇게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실적 발표 이후에 큰 폭의 상승 흐름 이후 꾸준히 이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지금 마찬가지로 이제 또 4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도 이렇게 한 번 더 점프를 하고 올라올 가능성이 아주 크다. 지금 실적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잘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스케일러입니다. 마찬가지로 ticker명 ZS인데 지금 현재 애널리스트 평균 목표가를 보면 391.48불, 28%의 상승 여력을 제시를 하고 있으며 최고 목표가는 444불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ticker명 ZS로 마찬가지로 이제 검색을 해보면 지금 376불이 이제 최종 가장 52주 신고가이고 이전 저점 대비해서 뭐 100불대에서 376불까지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준 이 보안 관련 사이버 시큐리티 관련 업체들이 대부분 이런 흐름이고요. 지금 52주 신고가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지스케일러도 이제 나스닥100 편입과 맞춰서 한 번 더 큰 상승 여력이 나올 수 있다. 지금 현재 이제 나스닥 100에 편입되는 이런 이제 사이버 보안 관련 기업들이 전체 다 이제 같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고요. 팔로알토, 지스케일러, 그리고 데이타독, 포티넷 이런 기업들을 눈여겨보는 게 가장 좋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지금 사이버 시큐리티 관련 이제 보면은 이 BUG라는 ETF가 있습니다. 미래에셋에서 2019년 출시한 사이버 관련 ETF이고요. 지금 현재 보시면 2019년 10월 25일에 지금 처음으로 이제 출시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제일 첫 번째로 이제 팔로알토를 6.99%를 홀드를 하고 있다. 그 다음으로는 체크포인트 소프트웨어를 6.23%, 포티넷을 6.2%, 지스케일러를 지금 6.12% 포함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이제 BUG는 온라인 시스템과 네트워크는 물론 컴퓨터 모바일 기기, 어플리케이션 등에 대한 해킹 공격을 차단하는 기술을 개발 생산하는 기업에 집중 투자하는 ETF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갈수록 이제 사업 전방위적 디지털화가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고 있고, 특히 2020년 코로나 팬데믹 이후 촉발된 언택트 트렌드가 이제 부상이 됐다. 온라인 상에서의 사이버 공격에 대한 보안의 중요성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버그는 기업 매출의 50% 이상을 이러한 사이버 보안 관련 서비스 제공과 관련된 기업의 28종목을 분산 투자하고 있으며 운용 보수는 0.5% 정도 지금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서 얘기했듯이 팔로알토, 체크포인트, 포티넷, 그리고 지스케일러, 이런 옥타 이런 기업들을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오는 ETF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ETF로 보면 이제 TDV, ProShares S&P 테크놀로지 이런 ETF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2019년 11월 5일에 출시가 되었고요. 운용 규모는 988만 달러에 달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2019년에 이제 TDV를 S&P 지수에서 포함된 미국의 기술주 중에서 7년 이상 배당률을 인상해온 지금 독특한 전략을 취하는 기업들을 포트폴리오에 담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TDV ETF는 지금 보시면 이제 좀 BUG, 버그 ETF와 좀 다르게 퀄컴을 가장 이제 3.67% 포함하고 있으며 HP가 3.37%, KLA 그리고 애플 이런 기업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 브로드컴도 3.05% 이렇게 포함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사이버 시큐리티 이 보안 관련해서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려면 이 버그 ETF, BUG ETF에 투자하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 개별 종목에는 이 나스닥 100에 편입이 되는 이 팔로알토, 지스케일러, 데이타독, 포티넷에 투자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이제 TDV ETF 관련해서 지금 보시면 기술주가 가지고 있는 성장성에 투자하면서도 최소 7년 이상 배당률을 인상할 수 있을 정도로 안정적인 회사를 가려서 투자를 하고 있다는 데서 이 TDV ETF는 안정적으로 자산을 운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HP, CDW, 오라클, 오토매틱 데이터 프로세싱, 코닝, 네드, 마이크로소프트, 시스코 등 거의 일반적인 이제 회사들의 비중으로 이제 2, 3%대의 비중으로 포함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TDV ETF 같은 경우는 1년 평균 수익률이 71.8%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 연평균을 보더라도 11%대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 기술주와 배당주 투자를 모두 할 수 있는 ETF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일단 이제 기술 사이버 시큐리티 관련은 이 버그 ETF를 눈여겨보시고, 특히나 이제 팔로알토, 체크포인트 소프트웨어, 포티넷 이런 기업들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나스닥 100 기업 관련해서 소식을 전달해 드렸고요. 특히나 이제 루시드 관련해서는 이 마찬가지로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 글로벌 리서치에서 말한 것처럼 이 60불 프라이스 타겟을 계속적으로 이 전환사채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유지를 하고 있다. Buy 의견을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는 이제 나스닥100 편입 기업 미리 이제 선취매를 해서 나스닥100 편입 기업을 가져가는 것도 좋은 전략일 것으로 생각이 되고, 실제로 이제 다음 주에 나스닥100 편입 기업들이 미리 오르고 12월 20일부터는 하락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점, 단기적으로 하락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점은 참고로 봐주시고, 하지만 뭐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장 내에서는 상승 흐름이 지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다. 특히나 52주 신고가 달성 가능한 종목들이 많이 포진하고 있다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저의 매수 매도 단가 그리고 종목들이 궁금하신다라면 열성팬 이상 가입해주시고, 개인 상담을 원하시면 술 한잔 이상 가입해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